삼엑스 투자티비입니다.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입니다. 보시다시피 빅테크 위주로 하락했습니다. 공포와 탐욕지수 바늘은 육십사로 탐욕 구간에 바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미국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. 다우존스 일 점 팔오 퍼센트 대박 상승했고요. 나스닥 종합 영 점 이공 퍼센트 하락, 아, 상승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육사 퍼센트, 필라델피아 반도체 영 점 사육 퍼센트, 나스닥 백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뉴욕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상승했고요. 다우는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 하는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. 삼 대 지수 이티에프 보겠습니다. soxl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한 이백육십 불이고요. 큐큐큐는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한 사백구십사 불입니다. 에스피와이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오백육십사 불입니다. 삼 배 레버리지는 soxl이 육십사 점 사 불이고요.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티큐는 팔십 불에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했고요. 티이씨엘 일 점 구 퍼센트, 에프엔지유 일 점 사 퍼센트, 비엘제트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했고요. 유피알오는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반도체 보겠습니다. 반도체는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. 일, 일 차트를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뭐 하락 종목도 상당히 포함되어 있지만 상승 종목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아마존과 테슬라만 상승했습니다. 나머지 다섯 종목은 다 하락했고요. 테슬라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. 비오엘제트는 열다섯 종목인데요. 보시다시피 하락과 상승이 거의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에프엔지오는 열 종목입니다. 보시다시피 아마존과 테슬라, 넷플릭스, 스노우플레이크 네 종목 상승했습니다. 제가 보유한 종목들 보겠습니다. 유다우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. 테슬라 일 점 사 퍼센트, 유피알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티에스엠쓰리 소폭 상승했고요. soxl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자, 하락 종목이 전반적으로 많은데요. 티이씨엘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요. 에이에이피쓰리 이 퍼센트, 런던 soxl 이 점 삼 퍼센트, 불즈 이 점 칠 퍼센트, 큐큐큐 파이브 삼 점 사 퍼센트, 마이크로소프트 사 퍼센트, 엠비디 쓰리 육 퍼센트, 에프비 쓰리 육 퍼센트, 매그니피센트 세븐 팔 퍼센트, 삼슬라 구 퍼센트, 에이알엠 쓰리 십일 퍼센트, 에이엠디 쓰리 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어제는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. soxl 일 차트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쭉 현재는 좀 올라가는 모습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축소를 시켜보면 요 차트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조정을 받지만 여전히 계속 올라가는 그런 차트 모습입니다. 고점이 칠십 불인데요. 지금 육십오 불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원달러는 천삼백팔십 원이고요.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팔십 불로 살짝 내려갔습니다. 채권금리는 십 년물이 사 점 일육칠, 이 년물이 사 점 사사사 되겠습니다. 뉴스 보시겠습니다. 뉴욕 증시는 소비회복에 낙관론 팽, 팽창, 다우는 일 점 팔오 퍼센트 마감했다 되어 있습니다. 구월 금리 인하 전망이 일제히 상승했고요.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은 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. 중소형주 강세고요. 러셀 이천 지수가 삼 점 오 퍼센트 깡충 뛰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서-, 금리 선물시장은 구월 인하 가능성이 백 퍼센트 전망을 하고 있고요. 유월 소매 판매는 예상보다 상회해서 인하 기대는 못 꺾었다 하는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제는 주가가 살짝 올라가는 모습으로 마무리됐고요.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어제도, 어, 주가가 반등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최근에는 지금 어쨌든 주가가 막 폭, 대폭 오르거나 대폭 내리거나 하지 않고요. 어쨌든 조정을 받았다가 올라갔다가 살짝 내렸다 하는 그런 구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엔비디아도, 어, 상승세가 약간 꺾여서, 어, 조정을 받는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